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얼마나 더우십니까? <laughs> 아, 찜통 찜통. 아, 정말 무섭네요. 예. 뭐 거기다 코로나 정국까지 겹쳐 있으니까 아주 답답하기만 합니다. 예. 아이고, 어디 뭐 밖에 제대로 나갈 수가 있나, 먹고 싶은 걸 제대로 먹을 수가 있나. 예, 그렇죠. 아, 그래서 사람이 살면서 그 먹는 즐거움이 상당히 큰 건데, 예, 사실 그 밖에 나가서 먹고 싶은 거 제대로 못 먹으니까 그것도 참 답답해요. 그죠? 아, 그런데 그 택배로 받아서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오늘 좀 안내를 해볼까 합니다. 그게 뭐냐면 그 황금수산 아, 삼백육십오 일이라고, 거기서 뭐를 택배로 보내냐면 황복 아시죠? 황복. 이 황복이라는 게 이제 자연산 황복 같은 경우는 한 오월 달이나 맛을 볼 수 있는 거랍니다. 뭐 그 후에 지나면은 맛을 볼 수 없는 건데, 양식 황복이라는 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식 황복을 이제 삼백육십오 일 택배로 받아서 볼, 뭐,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황복을 그냥 통째로 보내는 게 아니고 회로 싹 쓸어서 맛있게 먹을 수 있게끔, 어, 그리고 뭐 매운탕 거리로 해서, 어, 그리고 그거 플러스 어, 양식 장어까지, 예, 같이 이렇게, 예, 받아볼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어우, 좀 요즘 같은 정국에는 정말, 어, 구미가 당기는 어떤 그런 메뉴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좀, 아, 지금 택배로 제 집에 왔거든요. 요걸 좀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오늘 온 겁니다. 예, 보시죠. 이게 <clears throat> 황금수산 삼육오에서 온 건데, 이렇게 명품이라는, 아, 글자가 새겨져 있고요. 예. 아주 일단 보기에는, 어, 좀 품위가 있어 보입니다. 예, 한번 좀 뜯어보겠습니다. 와, 일단 뭐 그림상으로는 아주 뭐 훌륭합니다. 뭐 보죠. 음, 뜯어보겠습니다. 네, 개봉을 합니다. 오우, <laughs> 예, 이렇게 들어있네요. 예, 요건 뭐 아이스팩인 것 같고, 아, 일단 장어가 보입니다. 장어 두 마리가, 아, 이렇게 있습니다. 아, 여기 일 킬로그램가 담겨져 있다고 하, 하더라고요. 이게 일 킬로그램입니다. 예. 자, 그리고, 어, 이제 찍어 먹는 소스가 있네. 초장, 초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게 뭔가? 아, 복어 소스. 예, 예, 복어 소스 같아요. 예. 그렇고, 만능 육수. 아, 이거는 저 끓일 때. 예, 예, 예. 복 매운탕 끓일 때 넣으라고 있는 것 같고요. 아, 소스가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매운탕 양념이 있네요. 예, 매운탕 양념이, 예, 이렇게 두 개 들고, 장어구이 양념소스가 있습니다. 예, 매운맛이네요. 예, 장어구이 양념소스. 그리고 장어구이 양념소스. 아, 요건 또 안 매운 순한 맛 있고요. 그리고 이건 뭐냐? 아, 이거는 저 와사비. 예, 와사비가 있고요. 자, 이게 매운탕 거리 같아요. 요거는. 자, 이제, 아, 이건 매운탕 거리고, 자, 봅시다. 이것도 만능 육수고. 자, 이게 이제 황복어 회입니다. 어, 이렇게 싹 쓸어서, 아, 이거 구미가 당기는데요? <laughs> 예. 아, 맛있어 보입니다. 야, 이렇게 황복을 이렇게 쓸어서 택배로 받아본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 예. 아유, 이게 참. 자, 그리고 옆에 뭐가 있을까요? 이게 이제, 아, 매운탕. 이게 이제 황복, 어, 매운탕 같아요. 예, 예, 예. 이걸, 아우, 예. 이거 누런 게 보이네요. 아, 요걸 넣고 이제 아까 매운탕 거리 요거 해서, 어, 이렇게 좀 끓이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아, 황복어 회, 황복어 회를 <laughs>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포장이 돼서, 아, 택배가 왔습니다. 자, 이거 괜찮지 않습니까? 어, 요즘같이 입맛 없고 그럴 때, 어, 집에서 밖에 뭐 나가서 사 먹기도 뭐 어렵고, 예, 이렇게 집에서 받아서 이렇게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자, 뭐 이렇게만 봐서는 잘 모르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이 황금수산 삼육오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또 이렇게, 아, 만들어지는 과정이 어떤 건지, 아, 자세히 좀, 아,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카메라를 들고, 어, 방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좀 알아보고요. 또 이 가격은 얼마인지, 에, 어떻게 유통되는지, 아, 이런 것 좀 자세히 우리 사장님 만나서 들어보고, 아, 또 영상을 좀 담아보겠습니다. 예. 어, 물이. 어.
이건 저기 나는 약
응, 올라온다. 올라왔어. 아이고. 응, 보이네. 와. 어우, 새끼네요.
예.
이게 황복 새끼야.
예.
어이구야. 오, 이게 얼마나 된 거예요? 어, 어, 오월 달에?
오월 달에 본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지금 한 이 개월.
육십 일 된 거예요.
아이고야, 그렇구나.
여기,
아이고, 세상에.
이거 인터넷에 올라오는 사진 많잖아요. 뽕.
에, 에, 아이고, 죽겠네. 빨리 넣어요. 어.
이게 내가.
어이구야.
<laughs>
어.
아, 귀여워.
어우, 새끼네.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황금수산 삼육오 류흥천 사장님이시죠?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보내주신 그 황복하고 장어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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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저는요, 이 황복회를 택배로 받아본다는 건 이게 생각을 못 했거든요.
예.
근데 신기해요. 그래서 믿질 않았는데 딱 받아가지고 어, 언박싱 하면서 또 소개도 하고 먹어보니까 제가 황복 맛을 알거든요. 먹어봤기 때문에.
예.
이 황복이라는 게 왜 오월 달에만 먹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데 어떻게 이게 가능하죠?
예, 저희가 이제 양어장흥에서 삼 년 정도 양식을 해서 나온 겁니다.
예. 아, 이, 이게 양식이 가능해요?
예, 예, 예.
아니, 황복이 양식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내가 들어보질 않아가지고 이게 과연 가능한가, 그걸 좀 어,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아, 대중화는 안 됐는데 된 지는 좀 됐어요, 이게.
음.
그래서 이제 성체가 돼서 시장이 없어서 아직 활성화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그럼 사장님 노력으로 이렇게 황복이 양식이 되는 거를 완성을 하신 거네?
예. 네, 예, 그렇죠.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거를 택배로 해서 배송을, 회를 떠가지고 배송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놀라운 건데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예. 요즘에 택배.
아, 유통이 짧아졌기 때문에 이게 당일 배송으로 가는 거군요.
예, 유통구조가 짧아졌기 때문에, 예, 예. 당일, 당일 배송을 하는 거, 예.
아, 그러면 저한테 보내주신 게 그냥 아침에 해가지고 그냥 당일로 보내준 거라 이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아, 그렇습니까?
네.
근데 맛이 기가 막혀요. 그러니까 양식이라고 해도 자연산 그 황복을 먹은 거하고 맛이 똑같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그 황복을 직접 제가 이렇게 와가지고 이걸 과연 회를 진짜 뜨는 건지 제가 확인하러 왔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와, 이거, 이게 보고 황복입니까?
네, 황복입니다.
아이고야, 야, 야, 야. 어이구야. 어, 이게 그람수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오백 그램 나갑니다. 오백 그램.
오백 그램 정도? 아, 야, 이게, 이게 요거 두 마리면 일 킬로그램가 되는 거네.
네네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자, 지금 어우 이거 회를 뜨시는데 이 복이라는 게, 황복이라는 게 일테면 독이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예.
복은 독성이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자연산 같은 경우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양식은 뭐 독성이 없나요?
네, 네. 예. 아, 이게 이제 처음에 치어 과정에선 독이 있는데 이게 이제 양식을 하면서 먹이, 이 먹이에 따라서 이제 이게 독이 이제 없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아, 없어지는구나. 그래서 양식은 독이 없다고 보면 되는 겁니까?
예, 예, 예. 그렇죠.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자, 이렇게 지금 황복회로 다 쓰러진 것 같고요.
네, 네.
요건 뭔가요?
아, 이건 복껍질입니다.
아, 껍질. 이게 가운데다 이제 껍, 껍질을 얹혀주는군요.
예, 예. 그렇죠. 네, 이게 복회 맛이 이또 껍질 맛이 거의 한 오십 퍼센트는 차지한다고 보면 돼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네, 네.
예. 한번 쓸어봐 주시죠. 아, 그렇게요? 아, 네네네. 다 됐는데, 요게 이제 진공 포장돼서 포장을 해서 택배를 보낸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자, 사장님. 아, 드디어 이제 황복, 어, 사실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어, 저는 사장님 보내주신 거를 그냥 생각 없이 먹었어요. 사실은 이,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와사비하고 초장에다가 이렇게 섞어서 그걸 찍어 먹었거든요. 이걸 뭔가 특별히 이 소스 있는 거 보면은 먹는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걸 좀 오늘 정확하게 좀 알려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우선 이거 개봉, 개봉 좀 하고,
아, 예, 뜯어야 되겠다. 예, 예. 개봉을. 아, 그냥 쉽게 되네요, 또 이게 또. 아하. 예, 바로 뜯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자, 요겁니다. 하하. 하하하. 자, 자, 이렇게 해서요. 요거를 어떻게, 어떤 거에 좀 찍어 먹기.
이건 야채가 두 개 들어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두 개인데, 요건 매운탕 거리요.
요거는 매운탕 거리 같은데. 예.
요거는 회 말아 드시는 거예요.
아, 이게 그거예요.
예,
나도 이거 매운탕 거리가 왜 두 개가 있나 했더니, 아, 그렇군요. 아, 그러면, 아, 예, 이쪽으로 놓고, 아하. 회를 이렇게 소스에 싸서 먹는 거 같은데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자, 이렇게 놓으시고, 이거 놓으시고. 자,
자, 요거, 저기, 예, 소스, 복소스를
이게 소스예요? 아, 예, 예. 됐습니다.
자르셔서,
아, 그리고 그러면 이제 요거를, 요걸 이렇게 싸서 회하고 같이, 이게 미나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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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리요.
미나리하고 같이 싸서 먹으면 된다는 거죠?
회에다 미나리 한 두 개 정도 올리시고, 예, 껍질이나 배바지 하나 올리셔서
음, 두 개 정도 올리고, 어, 해볼게요. 예, 저는 욕심이 많아서 회를 두 점을 하겠습니다. 이 황복가 비싼 건데, 아, 귀한 건데.
이렇게 말으셔서, 예, 소스에, 예, 예,
자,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싸, 소스를 싸서 먹으면 된다 이거죠? 먹어볼게요.
음, 야, 이거 초장하고 먹는 거하고 전혀 다른데 맛이?
그렇죠. 예.
음, 황복의 그 맛을 제대로 느끼겠습니다. 음, 사실 제가 궁금했던 게, 황복이 처음에 딱 왔는데 포장해서 왔잖아요.
그렇죠.
이 맛하고 이건 직접 바로 쓰는, 쓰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맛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 사실 그게 궁금했는데 차이가 없는데요.
거의 없죠.
예, 여기서 바로 쓸어서 이렇게 했는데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예, 이건 저 육질이 단단해서 숙성 좀 되는 것도 더 맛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아, 이 황복이, 황복회가 좀, 어, 육질이 좀 쫀득쫀득한 그런 맛 때문에 좀 시간이 몇 시간 지난다고 해도, 아, 그게 맛이 크게 변하질 않는다.
예. 단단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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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더 부드러워지고, 예.
더 부드러워지고, 아, 그렇겠네요.
예. 쫀득쫀득해집니다.
어, 오히려 이렇게 포장 상태에서 더 숙성이 될 수도 있으니까.
예, 예, 예.
아, 그래서, 아, 근데 이 소스 진짜 맛있는데요? 응?
드셔보세요.
음. 그래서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와사비에 섞은 소, 초장을 찍어서 먹어봤는데 그거보다 훨 낫습니다. 아주 깔끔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강추입니다. 네. 와사비 좀 넣어서.
예.
음, 이게 또 제대로 맛이겠는데? 자, 자, 이렇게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어, 맛있어. 자, 이게요, 어, 이제 황복 그 매운탕을 끌 건데요. 아, 이거 가위 좀 주세요. 예. 자, 매운탕을 끓여 보겠습니다. 자, 매운탕은 두 가지 종류가 있답니다. 아, 일단은, 어, 지리 매운탕이 있고요. 어, 매운탕, 그냥 매운 거, 매운 거죠.
예, 예, 매운, 예.
매운맛 매운탕이 있는데, 일단 오늘은 지리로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지리 소스가 어떤 건지, 아, 이 야채부터 넣어야 되구나. 이렇게 야채를 넣습니다. 예. 자, 그리고, 아, 물, 물 넣어야 되나요? 예, 물 넣고요.
됐어요.
예, 됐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요 소스죠.
예.
요게 여러분 그 지리, 지리 소스입니다. 매운탕 소스는 이거죠. 이렇게 매운탕 소스 두 개가 선택해서 이렇게 좋은 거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가위로 잘라 주시죠.
우리가 다 넣어요.
두 개를 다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유적보스, 유적보스.
예?
유적보스입니다.
아, 여기 있네요. 예. 자, 그러면 이렇게 소스만 넣으면은 이제 다 끝난 건가요?
네, 사장님.
뭐 여기에 뭐 다른 양념은 안 들어가도 된다 이거죠?
뭐 집에서 뭐 마늘이나 이런 거 좀 뿌리시면 예, 예, 괜찮습니다.
마늘이나 이런 건 좀 추가해야 된다.
예.
예, 그거는 뭐, 예, 예, 예.
뭐 나머지는 이제 끓으시면 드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지리 매운탕을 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지리 매운탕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부터.
어우, 이거 맛있는데요? 오, <laughs> 너무 제법인데? 이번에는 네. 아, 이렇게 찍어서, 음, 와, 끝내주네. <laughs> 이게 냉동복이 아니니까 지가 기가 막히게 맛있네. <laughs> 음,
야, 네.
야, 이게 장어죠. 이거 제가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익힌 거죠? 거의. 예, 다 익힌 거죠.
예, 다 익힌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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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데피기만 살짝 데피기만 하면 되는 거죠. 예, 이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참 쉽게 뜯어집니다. 이거를 한번 얹어 볼게요. 예, 이렇게. 자, 이제 제가 뭐 박스로 보내주신 거 언박싱도 한번 해봤고, 직접 집에서 제가 먹어보기도 했고, 또 먹는 방법을 또 사장님이 잘 알려주셔서 알았는데, 자, 문제는 이제 가격 아닙니까?
네. 그렇죠.
<laughs> 예, 이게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생각에. 아, 그런데 이 황복어, 황복어, 황복회라는 게 사실 일반적으로 먹어볼 수 없는 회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귀한 만큼 비쌀 것 같은데 얼마 합니까?
어, 저희가 세트로 이렇게 포장을 했을 때, 예.
아, 예, 분류해서 어쨌든 세트는 되고,
분리했을 때, 요거는 이제 십육만 원에 저희가 황복 회만 일 킬로그램, 예.
그러니까 황복회 일 킬로그램에 십육만 원.
예, 예.
아, 요거 십육만 원이고, 그리고 또 이 장어는
예. 장, 장어는 키로에 사만 오천 원씩입니다, 지금.
아, 일 킬로그램당 사만 오천 원.
예, 예, 예. 그 세트를 묶었을 때 이십만 원에 저희가.
이렇게 해가지고 합쳐서 아, 이십만 원으로, 그러니까 선물 세트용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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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야, 이거 괜찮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사실 황복회라는 건 맛볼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오월달 한 달이나 어, 이렇게 자연산 황복 나올 때나 맛볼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양식에 성공해서 이게 공을 들여서 만든 건데, 야, 이거 괜찮지 않나요?
예,
어, 제 생각엔 그런데 또 생각은 다를 수 있으니까.
예.
음, 그러면 어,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 이원발TV 구독자들한테 어, 이 우리 사장님이 특별히 우리 이원발TV 구독자를 확인해주면 뭔가 좀 혜택을 줄 수 있나요?
예. 예, 그럼, 네.
네. 아, 진짜요?
예, 예, 알겠습니다.
어, <laughs> 그럼 어느 정도 해주실 건지 한번, 예, 말씀을 좀 해주시면.
예. 어, 그리고 아까 이십 퍼센트 정도 저희가 디씨에서, 예, 예, 세트를, 예, 예, 예,
아, 이거 황복어 세트를, 아, 그러니까 황복어하고 장어하고 같이 해서 세트를 갖다가 지금 이십만 원 한 거를 이십 퍼센트 해주실 수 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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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 그럼 이십 퍼센트는 벌써 십육만 원이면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어이구, 이거.
혜택입니다, 아주. 아, 자, 우리 이원발TV 구독자분께는 이렇게 황복어 세트, 정말 먹어볼 수 없는 귀한 황복어 세트하고 장어구이 요거를 한 세트에서 이십만 원짜리를 아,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십육만 원에 드시게 해주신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황금수산 삼육오 황복회 많이 좀 홍보해 주시고요. 아, 이 황복회가 아, 널리 이렇게 전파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진짜 맛있어요. 고증합니다. 강추입니다. 일단 제가 이 순한 맛으로 한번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장어는 뭐 이렇게 소스를 찍어서 야채를 싸서 먹어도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음?
주로 그냥 저기 느끼하니까 생강.
예, 생강 맞아요.
예.
생강. 생강도 들었더라고요.
네, 예.
음. 음. 생강 곁들이고 하나는 이제 매운맛을 한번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이것도 생강이 곁들이는 게 좋구나. 음. 매운맛 소스 괜찮은데요? 음, 맛있어요. 음. 음. 복어가 실제 우리 몸에 어디에 좋아요?
어, 이 쓸개 같은 경우는 어혈을 풀어주고 근육, 예.
아,
지리는 간 해독작용으로 좋잖아요. 숙취에. 그래서 숙취에, 예, 그쪽으로 굉장히 선호가 잘 되고 있는 거, 어종입니다.
술 먹는 사람들이 최고겠네. 어.
이게. 예.
아, 복어가.
예, 이거는 뭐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거고, 예.
특히 뭐 황복어니 뭐 말할 것도 없겠네.
그렇죠. 예.
아, 예.
국물.